안녕하세요. 저 복서입니다. <laughs> 아, 이런 거 싫어가지고 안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인트로 때문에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게 싫어서 저는 안 해요. 근데 오히려 이런 식상한 거 안 하니까 더 편해요.
아...
아, 저 너무 식상해서 못 하겠더라고요. 막, 막 안녕하세요. 오늘 먹을 음식은 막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다시.
안녕하세요. 오늘 촬영 끝나고 먹을 음식은
떡볶이! <laughs> 예!
<laughs> 아니, 본 건 많아가지고
이거 호응해줘야 돼, 형님, 이런 거.
이거 그 마지막에 넣어줘, 마지막에.
막 이러면서 티라노님이 좋아하는 거?
예, 우리 좋아하는 거.
아, 이러면서 하이 텐션으로.
조명 왜 집어넣어요? 조명 왜 집어넣어요?
어차피 해 있는 데서 찍을 거잖아.
응.
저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
막 갑자기 멍해졌어.
알았어.
눈곱이나 떼요.
와, 진짜 많이 타셨다. 진짜 조심하세요.
오빠 진짜 많이 탔어요. 눈곱 제대로 떼요.
진짜 위험해요.
밑에 붙어있다.
<laughs>
형, 그래도 저보다 덜 샀으니까 그걸로 위안 삼으세요.
아, 왜냐면 태양이 제일 위험해요. 진짜 저도 주근깨 엄청 많이 생겼어요. 저도 원래 안 바르고 다녔거든요.
나도 갑자기 이쪽에 기미가 약간씩 올라오고 있어.
네, 저, 저도 엄청 많이 생겨서.
원래 있었어요.
없었다 했어요, 누나. 원래, 원래 없었어요, 형님.
원래 있었어요.
원래 없었어요.
아, 뽀얘서 예뻤는데.
작년에 안, 요번에 두 달 전에 안 이러셨거든요.
형, 그래도 형님, 사, 살은 많이
이빨에 다 꼈어.
어?
빠지셨어요.
고춧가루. 뭐 먹었어, 집에서 혼자.
아, 구경하기.
오빠 혼자 아침 먹었죠?
<laughs>
응.
우리 다 아침 안 먹었는데 여기 닭가슴살 먹고 우리 다 아침 안 먹었는데
아, 남의 그
저 어제, 저 어제 진짜 죽을 뻔했어요.
배신자.
저 진짜 어제 그 하루 만에 영양실조 걸릴 뻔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먹은 거예요. 지금도 배고파요, 심지어.
어제 <laughs> 촬영 끝나고 밥 먹었거든.
아, 진짜.
그러니까 어제 촬영하기 또 전에 원래 배가 고팠어요. 요즘에 일찍 일어나니까 제가.
음,
그래서 먹으려고 <laughs> 먹고 촬영하고 뭐 하려 그랬는데 바로 촬영하고 포항 와서
진짜, 진짜 흐느적거리면서 막 이러면서 진짜 아, 온 몸에 힘이 안 들어가는 거야.
어, 저희 가게 밥 먹으러 오시지.
어, 어딘데요?
단박집이요.
어, 어제 우리 다른 데 갔어요.
어, 어제 시내 갔었거든.
배신자들.
아, 누나 안 먹었지.
<laughs> 맛집이라고 다른 데 갔는데.
그렇게 줄 수 있었는데.
새우, 새,
그렇게, 그렇게 나만 줘야 돼.
아, 그렇게 댓글 다신 분이구나.
새우튀,
나만 줘야 돼, 나만.
그렇게 댓글 주인공이 접니다.
아, 일식집이에요, 그러면?
퓨전 한식, 퓨전 한식 일식이 훨씬 편해요.
어, 저 일식을 좋아해가지고 제가.
아, 이거 영상에 넣으면 안 돼요.
아, 왜요?
홍보하기 싫어서.
아, 그래요?
네.
아, 아니, 사장님들 다 이래요. 저 그래서
아, 사,
아, 자,
체육관.
저, 저
포항,
예,
직원입니다.
포항 효자시장에 있는 덤박집 놀러 오세요.
아, 직원이에요?
하지 마요, 누나! 안 돼요!
와!
아니 아니 저 항상 그래서 장소 협찬할 때 되게 힘들어요. 아니 은근 사장님들이 사장님이나 직원들이 은근 영상 찍는 거 싫어하는 거 아세요?
어, 진짜 싫어요, 저.
어.
막창 불맛 최고입니다.
이게 왜냐면 땀
은근 싫어요.
곱창 아니고?
어?
범벅이 완전 거의
곱창.
아니 그러니까 그분들은 안 찍어도, 그러니까 저만 찍는 거여도 그 장소를 협찬해주기가 되게 힘들어요.
곱창 전골. 니마, 막창 아니고 곱창 전골이요.
왜냐면 자기네들은 그냥 어차피 동네 장사고 그 이상 홍보가 되는 걸 원하지 않는 분들이 은근 많아요. 그래서 저도 장소 그거 할 때 되게 힘들었어요. 처음에 복싱 영상 찍을 때 싫다는 분들도 계시고 제가 쫄라야 된다는 분들도 계시고.
우리 JOBOXER님
뭐
협찬 구하신답니다. 장소 협찬.
장소 협찬 스파링 문의 다 받습니다.
<laughs>
근데 남성분들은 조금 안 받아요. 여자만 받아요. 오십일 킬로그램급이고 지금은 많이 나갈 거야 아마. 어제, 어제 많이 빠졌을 거야 아마.
너 안 나와.
그 장, 그거 잠깐만 꺼주면
세준이 오빠만 나와.
어, 이제 갈까요?
내가 진실을 얘기해 줄게요.
이제 갈까요?
어, 그래. 잠깐만.
아니, 이제 가요, 가요. 네.
계속 찍지.
혜준이 형.
촬영하다가 남은 꽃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넣으려고. 근데 이 차는 누구 거예요? 차 번호 바, 가려야 돼서. 우리 거 아니면 안 가리고. 그럼 상관없겠죠? 안녕하세요. 와, 좋다.
오늘은 구룡포 폐허에 왔고요. 여기 사시는 분들이 추천해 주셔서 같이 와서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좀 되게 괜찮고요. 일단 깔끔한 편이에요, 사실. 그래서 오늘 자도 될 만큼. 근데 아직 날씨가 풀리지가 않아서 여기 바닷가 근처여서 춥다고 하는데, 아, 여기 잠겼구나. 진짜 깔끔하고 여기다가 지금 당장 뭔가 지어도 될 정도로 깔끔한 것 같아요. 아, 근데 되게 깔끔해요. 이 정도면 진짜 깔끔한 편인데? 공기가 잘 통해서 그런지 되게 깔끔해요. 진짜 여기서 살고 싶다. 너무 너무 좋은데? 추운 것만 없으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추울 것 같거든요. 아, 바다가 저쪽에 있네. 음, 바다네. 바다가 바로 저쪽에 있고요. 그냥 약간 일상 집, 집이었던 것 같아요, 집. 왜냐면 이런 가구들을 보면 집이었다는 것 같고 아파트였었을 것 같아요. 일단 공기가 잘 통해서 그런 건지 곰팡이가 없고 되게 어, 잘 통해요. 어, 바로 앞에 바다가 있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바다 view, 사실 여기 펜션을 해도 괜찮았을 텐데 다 조금 리모델링 해서 펜션해도 예쁠 것 같아요. 펜션이 뭐야? 호텔? 호텔에도 예쁠 것 같은데? 한 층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여기는 보일러실인가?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인 것 같아. 어, 되게 좋다. 여기도 아래층이랑 똑같고요. 어, 요런 느낌으로 저 위에 한번 올라가 봐야겠다.
음. 좋아하는 작가님들. 몸을 틀어 이쪽으로. 음.
어? 어!
쥐나.
어.
<laughs>
깜놀.
다리 힘 빡 주고.
오, 좋아, 좋아. 찍으면 찍으려면 찍어라.
역시 카메라맨이 있는 게 좋아. 빨리 구해야 되는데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문신 보이고 좋아.
이 오빠 문신 중이야.
아, 문신 진짜 아니 어제 어제 동규님도 그러지 않았어요? 문신 보이게 이렇게 하라고.
그러니까 이게 포인트잖아.
아 남, 남자분들이 은근 문신을 좋아하네. 아, 야, 그런 작업 디엠 많이 들어와가지고 문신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그냥 찍을 때는 좀 밋밋한데 포인트가 보이면은
이렇게 서가지고, 어, 이렇게 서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
이렇게 사가지고 이쪽으로
아니, 반대로 반대로 돌려.
사가지고 이렇게 돌리는 거야.
응.
최대, 얼굴 최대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계속 찍고 있었기 때문에, 끼, 찍고 있었기 때문에 잘 편집해.
아, 네, 편집은 어차피 할 거예요. 편집 안 하면 이상해요.
그거 스트레칭 동작 중에 엎드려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아, 그거요? 고양이 자세?
그거 아, 고양이 자세 해가지고 쫙 뻗는 장면을.
음. 그거를 숨기는 거지. 은근 많아요, 진짜.
나도 엉덩이 좋아함.
근데 엉덩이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진짜 많고 가슴만 좋아하는 사람들도 엄청 많고.
어디서 고양이 싸우는데. <laughs> 이러면서 싸우는데.
꺼져 막 이러면서.
뒤에서 색종이 쳐줄게.
진짜 유튜버 같다 이러니까.
쫓아다니면서 찍어야지.
아, 이래서 진짜 카메라맨 너무 구하고 싶어요. 이런 분이 필요한데 저 혼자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서울로 가서 동영상 찍는 사람으로 처먹고 말까?
어, 서울, 서울 오시면은 채용할게요.
오빠가 찍어 그럼 나 사진 찍을게. 어, 엉덩이 클로즈업인데? <laughs>
어, 괜찮은데요? 뭔가 몰래카메라 같고. 맨 위층이 바다가 보이고 이쁘긴 하더라고. 맨 이 층으로 한번 갈까?
이번엔 발만 찍어.
맨 이 층이 제일 예뻐요.
무서워. 고소공포증.
일단 이런 곳이 어 <laughs> 몰래 쳐다보는 거예요?
하늘이 예쁘게 찍히는구만.
네, 진짜 예뻐요. 아까 전 봤는데.
여기 맞고 이 층이 예쁜데?
아, 그래요? 이 층으로 갈까요?
여기가 부엌이었나?
이 층으로 가야겠다.
이 층, 이 층. 이 층 여기 밑에 층이 예뻐.
아, 근데 진짜 무섭다.
부엌이랑 돼 있어가지고.
진짜 무섭다. 아, 여기 저때 모델이랑 같이 왔었죠?
어.
모델, 모델이랑 찍은 곳이 여기죠?
어.
아, 왠지.
야, 높은 거 무서워. 높은 거 무서워.
아, 무서워하면서 천천히 가지 말고 빨리 좀 가요.
아, 진짜 무섭다. 누, 누가 밀면 진짜 무서울 것 같아.
이쪽 편.
일단 위랑 비슷해요.
끝방이네, 끝방.
여긴 조금 더럽고. 일단 여기서 그럼 촬영을 할까요?
어, 여기 이렇게 됐네. 어, 씨, 부엌 다 부서졌네.
아, 부서뜨린 거예요? 여기 관계자가?
어. 여기 좋았는데 부엌 다 부서졌다. 농 같은 거 다 없어지고.
저런. 어, 맞네. 진짜네. 어이씨.
음, 아, 부서진 거예요? 저 아까 저 여기 왔는데.
일로 가봐.
아이, 놀래라, 깜짝이야. 여기, 여기다, 여기. 부엌 있는 방. 여기.
아, 여기예요?
바닥이 좀 깨끗해졌네, 여기.
아, 예쁘다. 아, 여기서 퇴폐 컨셉 해도 예쁘겠다. 퇴폐.
응.
막 진짜
다 곰팡이 쓸어있고.
어
와, 냉동실. 고기 들어있는 거 아이가? 또 사람 고기 <laughs> 이런 거
냄새가 나지 않는데.
아, 오금이들 좀.
진짜 사람 고기 있었으면 냄새 엄청 났을걸요. 근데 여기가 확실히 곰팡이가 하나도 없어요. 왜냐면 너무 어 바람 좀 너무 잘 통해서.
뚫려 있어. 왜요?
진이야, 우리 여기서 찍은 거다.
내
이거 들어요?
왜, 왜, 왜 못 들어오는 거야? 위에 조심하고, 위에 조심하고. 어, 어. 세는 오빠 그냥 혼자 가면 어떡해요?
어, 무서워.
뭐 무서워. 이씨. 여, 여기다 세우자.
어, 이거 어머 어머 이거 이거 아, 아, 아.
어, 어, 큰일 날 뻔.
세준아, 뭐라 그 남자 들어줘야지 이러더라.
다 찍히고 있다는 거.
어머 어머 어머. 와, 큰일 날 뻔했네. 나 항상 작가님.
나 세준이 오빠가 안 도와주는 거 다 찍고 있어요.
어, 제가 열심히 도와줬습니다.
이제 허벅지 뻥 피고 온다고. 이제 하자고 할 때 못한다. <laughs> 아, 여기 보정 초보들 많아가지고.
여기서 좀
음, 아니 이게 더 나아. 아까 그건 너무 어두웠고. 그냥 안부를 살리려면 어느 정도의 빛, 빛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 이거 찍고 저 바다 구경하는 장면 찍으면 되겠다. 바다 이렇게 난간 난간에서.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살려볼 건 살려보려고요.
음.
표지 하나.
이렇게.
어, 세준아 잠시만.
아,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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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엉덩이 털어. 엉덩이 털어. 엉덩이에 먼지 묻었다. 반대쪽, 반대쪽. 오케이.
오, 영상 감독 괜찮아요. 마음에 들어요.
여기 뭐가 들어있나 이런 느낌인데. <laughs> 뭐가 들어있어? 곰팡이 들어있어? <laughs>
이렇게
어. <laughs> 이걸 보여줘?
보여줘야죠.
넣어야겠다.
아, 이렇게요?
아니, 왼쪽 다리. 다리 내려놓고 왼쪽 다리 안쪽으로 더 넣고 엉덩이가 너무 내쳐져 보인단 말이야.
아, 이렇게?
이쪽 보면.
와, 바다가 엄청 예쁘게 잘 나와.
<laughs> 엉덩이 짚고 바다가 딴 정비 오지 마.
응.
유탄님.
아,
그죠.
여기서 일단
여기 너무 폐허 느낌 안 나가지고.
저 옆, 저 끝방은 좀, 좀 위험하고 여기는 좀 깔끔하더라고요.
저기 문, 문짝에서.
근데 이미 저기가 너무 폐허 느낌이 많이 나서 여기는 그냥 허문 느낌이 나고.
어, 이, 이거 저기 있었는데 일로 넘어왔네.
그러니까 내가, 내가 말하는 폐허는 그런 폐허였어요 원래. 그러니까 있을 거 다 있는 비폐허.
완전.
와르르.
그러니까 사람만 없어지고 그 가구들이랑 그 장소는 오래돼가지고 무너져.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예. 근데 이거는 완전 다 없애버린 거잖아요 지금.
응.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폐허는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원래 진짜 곤지암이나 그런 데를 좋아하는 거고, 왜냐면 거기 그대로 있잖아요.
응.
그런 걸 좋아하는 거지.
곤지암 그닥이던데. 아싸리 여기가 더 느낌 있지 않나, 곤지암도.
아, 저는 왜냐면 서울에서 가까운 게, 그나마 가까운 게 곤지암이에요.
아, 그래?
그것도 저한테 멀어요. 그것도 저한테 멀어가지고.
나 곤지암 가봤는데, 그닥, 그닥이던데, 나는.
와, 이쁘게 나온다.
아, 이거 약간
하늘 봐.
와,
보정이 은근 잘 돼요 이거.
개사기다.
네. 소니께 영상 진짜 잘 나와요.
아, 인정합니다.
근데 요번에 가장 최근에 나온 것들은 너무 잘 나오니까 못생기게 나와 사람. 그러니까 현실적이게 나오는 거야 사람이.
안녕.
모자이크 안 해줄 거예요? 괜찮아요?
안녕.
아. 아, 사람들이 마스크 쓰면 이렇게 되구나.
안녕.
모자이크 필요가 없구나.
나는 안, 나는 안 찍어. <laughs>
일단은 아, 말, 빨리 찍어요.
여기서 여기 안 가서 찍는다는데? 찍어, 언니.
잠깐 해줘, 잠깐. 아, 세팅 해놓았구나.
응? 우와, 완전 길어 보여. 그러다 앞으로 넘어가면 안 돼.
안녕하세요. 오늘 촬영 끝나고 먹을 음식은 떡볶이.
떡볶이! <laughs> 예!
<laughs>